생각했는데 갈수록 잘 만들어. 그래가지고 지금 꽤 괜찮던데. 그래서 어, 나는 거기 삼십 번 푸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 어, 이런 문제보다도. 자, 그래도 이런 문제도 잘 풀어야지. 여기는 난제들은 그 정도 수준의 난제는 아니야. 여기는 난제들은 우리가 충분히 풀 수 있는 수준의 난제들 모아놨어. 알았지? 그러니까 막 엄청 어려운 난제들, 더럽고 막 이런 난제들은 없다. 자, 휴, 시작할까? 육십일 번? 자, 육십일 번 시작해볼게. 자, 아, 뭐 시간이 오버되고 그러진 않았지? 아유, 뭐야, 얼마 안 됐네. 자, 뭐야, 우리 다음 회차까지 푸는 거 아니야? <laughs> 자, 해볼게. 자, 어, 아니, 단축 수업 같은 것도 괜찮아? <laughs> 자, 해보자. 자, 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 이의 x승에, 자, 엑스에이승이 실근을 가질 때라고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근을 에프에이라고 하자 이랬어. 자, 여기 문제를 보면 육십일 번인데, 자, 이의 x승하고, 자, 뭐라고 얘기했냐면 엑스에이승이라고 그랬었어. 자, 이렇게. 자, 요거의 실근을 얘기하는 거지, 실근. 참, 생각해보니까 이거 해설지도 없구나. 해설지도 없는데. 자, 여기 실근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거는 지수함수하고 다항함수는 실근을 못 찾아. 볼 수 있는 방법은 그림을 그리는 방법밖에 없어. 실근을 확인하려면. 자, 이 문제는 실근 중 가장 큰 근을 에프에이라고 했으니까 실근을 찍어야 돼. 그래서 그 중에서 큰 근을 잡아야 돼. 이해가 가? 그렇다면 저 아이를 가지고 실근을 찝어야 되는데 이의 x승과 엑스에이승을 그린다는 건 감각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 아, 야, 저 곡선 곡선을 그리고 나서 실근을 잡는다고? 에이, 그럴 수 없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린 사람 있는 거야, 이 중에? 아유, 그리면 안 됐어. 어떻게 해야 됐을까? 자, 선생님 생각 얘기해주면 여기는 이 아이가, 자, 엘엔을 씌울게. 그래서 x는 에이엘엔엑스라고 쓸게, 이렇게. 그러면 얘가 뭐가 될 거냐면 엘엔엑스분의 x는 a다라고 쓸게. 자, 요렇게 써줄 수 있어. 이해가 되겠지? 저렇게. 그러면 이게 쉽지. 아무래도 x랑 에이엘엔엑스는 어때요? 음, 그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에이분의 일 엑스랑 엘엔엑스는 어때요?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생각을 하기 나름이니까 본인이 생각을 잘해. 알았지? 선생님은 이런 것도 괜찮고 뭐 a분의 일 x랑 lnx도 괜찮고 본인이 편한 대로 가는 것 같아. 그거는 본인의 자유야. 알았지? 자, lnx분의 x를 만약에 그리라고 하면 그릴 수 있지, 우리. 자, 음, 그냥 그릴 수도 있나? 아, 그냥 그리긴 좀 어려워 보여. 그냥, 그냥 그리기는 어렵고 미분하는 게 쉬운 것 같아, 그래도. 자, 미분할까? 자, 이게 더 쉬울 수도 있겠어, 그냥 <laughs> 그림이. a분의 일 x에다가 lnx가 더 쉬울 수도 있겠다. 자, 그냥 이걸로 할까 보다, 이렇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게, 이게 개인의 취향이니까 알아서 해. 알았지? 자, lnx를 이렇게 그려. 그래서 lnx는 이렇게 해서 그리는 거지. 자, y는 lnx. 자, 그리고 a분의 일 x를 해보세요 라고 얘기했으니까 a분의 일 x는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리면 되나 봐. 자, a분의 일 x. 자, 이렇게. 그래서 y는 a분의 일 x. 자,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 됐지? 음, 그러면 어떻게 하지? 여기는 이 아이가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는 얘가 접할 때를 기준으로 해서 이거보다 기울기가 낮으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두 근을 가지면서 큰 근을 갖게 돼. 그러니까 생, 선생님 생각에는 요 접하는 요걸 생각하는 거네. 근데 이거 선생님 알고 있는데 얘가 이거 그 얘가 이렇게 접할 때 이분의 일 x거든 이거. 그러니까 a가 이일 때야. 그러니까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야. 이 기울기가. 그리고 얘가 얼마냐면 이게 그러면 얼마였지? 이, 이인가? 그래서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일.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선생님 외우고 있는데. 많이 나와서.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 a분의 일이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a분의 일이 이분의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a가 이보다 커야 돼요. 이런 거지 뭐. a가 이보다 클 때. 자, 어? p다. 그지? 어허, a가 이보다 클 때라고 하지 않고 이 이상이라고 한 거야? 두 개의 근이 같을 때까지 인정했나 보다. 그지? 일반적으로는 이보다 클 때라고 해야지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뭐 이거는 우리가 용인하자. 그래서 p는 이가 되는 것 같아. 알겠지? 어, 등호가 안 붙어야 좋을 것 같다는 얘기야. 선생님 생각에는. 어쨌든 뭐 그거는 이 사람의 어, 판단이니까. 알겠지? 실근을 가질 때의 그 상황을 봤나 봐, 그냥. 그래서 등호를 넣었나 봐. 실근을 가질 때 둘 중에 큰 근이라고 했는데 둘 다 같은 근이면 그냥 가, 그걸 큰 근이라고 봤나 봐. 자, 그렇게 놓고. 자, 그리고 얘가 이에서 어떻게 돼? 그거를, 아, 이거는 여기는 얘를 말하는 거지, 이거. 이 함수. 이 함수에다가 에프에이를 넣게 되면 이 아이가 얼마가 나온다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이 식을 만족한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지. 엘엔의 에프에이. 자, 이거 분의 에프에이는 누가 되었다? A다라고 주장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범위 내에서 여기 이보다 큰 거. 그래서 x가 이보다 클 때에는, 자, x가 이보다 클 때에는 우리가 어떤 얘기가 된다? 에프엑스랑 누구랑 역함수 관계다? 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엘엔엑스, 자, 분의 x가 역함수 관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 함수의 이름을 지엑스라고 놓자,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역함수 관계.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이, 이거를 역함수를 보는 눈도 되게 중요해. 알았지? 이거 꼭 필요한 눈이야. 어떤 아이들은 이런 거 직관적으로도 한다? 음, 선생님이 할 수 있냐? 라고 물어보면 할 수 있을까? 지금 얘가 보면 이에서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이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이의 이 마이너스 일 승이야, 이렇게. 맞지? 이의 이 마이너스 일 승. 그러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얘는 일이고 얘는 어떻게 돼? 여기까지 이렇게 가면 얘가 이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래서 여기는 이면적 구하는 거야. 왜냐면 에프에이를 그렇게 모았으니까. 에프에이라는 게 뭔데? 에프에이라는 게 바로 이 길이들이잖아. 이 길이를 그렇게 모으겠다는 얘기야, 지금. 에프에이를 이렇게 모을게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면적이 되지. 이면적. 이면적 계산할 수 있으면 되네. 이거는 뭐 이엑스승을 일에서 이 마이너스 일까지 한 거와 같지 않아? 그래서 이엑스승을 자, 어디에서 일에서 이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해준 거랑 같은 것 같은데? 음, 음, 틀렸나 봐. 아닌가? 맞겠나? 답이 없어 보여. 아, 에프엑스 분의 일이네. 아, 이런. <laughs> 에프엑스가 아니라 에프엑스 분의 일이었어. 선생님이 지금 그린 거는 이거는 이에서 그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지금 선생님이 이거 이렇게 한 얘는 어디냐면 이렇게 한 거야. 이에서 어, 이에 이 마이너스 일까지 자, 누가 한 거다? 이쪽에 F 자, X dx 한 거지. 이렇게 해주면은 얘가 이거야. 얘가. 이해되겠지? 그러면 얘가 이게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우리 문제에서는 그게 아니었다고. 에프엑스 분의 일이었어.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 못하네. 알았지? 아, 이렇게는 안 되고 그림만으로 보기 좀 어렵네. 그래서 여기는 얘가 <clears throat> 원한 게 쓸게. 자, 여기다 쓸까? 여기다? 이에다가 이에 이 마이너스 일인데 자, 에프엑스에 dx 이렇게 쓴 거니까 휴, 자, x 자리에 누굴 넣는 거야? 그렇지. 역함수 치환하는 거지? 그래서 이 x 자리에 지티를 넣는다고 생각을 해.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여기가 자, 그 지티가 이가 나오는 t를 잡아야 돼. 지티가 이가 나오는 거. 지티가 이가 나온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는 이 아이가 그러니까 이게 지티가 이가 나온다는 건 여기가 이가 나오는 거, 이거. 그런 x를 잡아야 돼. 아주 쉬운 걸 거야. 이, 이, 이네, 이. 그래서 얘는 이야, 이, 그냥. 얘는 이 마이너스 일일 것 같은데? 자, 지티가 이에 이 마이너스 일 승이 나오는 거. 얘는 누구 있어? 지티가 이에, 이의 이 승이네. 이의 이 승. 이의 이 승 해주면 딱 나오네. 그지? 그래서 얘가 이의 이 승. 그래서 얘는 이의 이로 바뀌고 이의 이 승으로 바뀌어서 이의 이의 이 승에 에프지티니까 에프지티는 t잖아. 자, 그리고 이거 x를 그걸 바꾸면 어떻게 돼? G prime T 디티가 되지. 자, 요렇게 바꿔주면 된다. 됐지? 그래서 이 아이를 그냥 계산하면 돼. 그래서 얘가 티지티. 자, 얘가 이에서 아니다. 선생님이 틀릴 뻔했다. 순간. 이렇게 할 바에야 G prime T를 그냥 하면 돼. 여기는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된다. 그래서 여기는 얘가 이에서 이의 제곱까지, 아, 이의 이 승까지, 아, 이런. 이의 이 승까지. 자, 요 t 곱하기 G prime T를 넣는 게 더 편할 것 같아. 얘 G prime T 넣어주면 ln t 제곱에, 어, 불편한가? 헐. 그럴 수도 있지. 그지? 음, 불편해. 아까 생각이 더 난 것 같아. 티지티에다가, 자, 이렇게 놓고 얘가 이의 이의 이 승. 자, 빼기 이의 이의 이 승에다가 지티. 자, 이거에 디티. 이렇게 할게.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자, 얘 계산은 뭐 방식이 또 있을 거 똑같아, 지금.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이 앞에 거부터. 자, 이의 이 승에다가 G의 이의 이 승 하면은, 아, 왜 도는 거 같지, 자꾸. G의 이의 이 승이면 곱하기 이의 이 마이너스 일 승. 그리고 빼기 이의 지이면 이의 제곱. 어, 답이 이상한데? 빼기 여기 지티에다가 이, 이거 계산해야 될 건데, 이의 이의 이 승에다가, 아우, 엘엔엑스분의 x인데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엘엔엑스를 t라고 치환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 t분의 일에다가 엘엔엑스를 t라고 치환하면, 그 엘엔엑스 t라고 치환하면은, 자, 엘엔엑스 t라고 치환했지. 그러면 얘가 x분의 일의 디엑스가 <clears throat> 디티가 돼. 아, 저길슨.
어? 그래, 느낌이 안 좋더니만 뭐가 이상한데? <clears throat> lnx x분의 일 dx가 dt 안 좋아. 에이, 자, 뭘 잘못했을까? 일단은 이렇게 계산은 괜찮아 보였는데, 아, 진짜 미쳤나봐. 에프엑스분의 일이라고 그랬지 아까. 아, 왜 에프엑스 계산하고 있었지? 아, 어쩐지 그래서 계산이 왜 이렇게 더럽게 가나 했더니, 아, 내가 피곤한가 보다. 에프엑스분의 일이라고 했는데 왜 또 에프엑스라고 썼니? 아, 진짜. 아, 진짜 화나네. 자, 이렇게 했을 때, 아, 이거 왜 t분의 일인데, 그러면. 아, t분의 일. 그러면 이쪽에는 이 아이가 t분의 일이잖아. 이거, 그러면 g prime t가 더 예쁜가? 아니야, 그렇지 않아. t분의 일 gt. 여기 t분의 일 지티라고 쓰고. 그럼 얘가 t제곱분의. 아, 그러네. 이게, 이게 낫네. 아, 진짜. 답답하지? 그래, 내가 생각해도 선생님 답답하다. 자, 요렇게 써야 맞는 건데. 됐지? 자, 그래서 뭐가 이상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면 되면 되는 거지 뭐. 자, 여기가 이의 제곱을 넣어주면 이게 변명이라고 한다. 자, 이의 마이너스 이승에다가 g의 이의 그거는 어떻게 돼? 이의 아까 뭐였었지? 이 마이너스 일이었지? 이렇게. 자, 빼기 이분의 일에다가 g의 이는 얼마야? 이지? 이렇게. 자, 그래. 이, 이렇게 돼야지. 아까 좀 너무 더럽더라. 이에다가 이의, 이의 이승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얼마야? t제곱분의 일 지티니까 얘가 t ln t 분의 일이 되지. 이렇게. 그래야지 맞아 떨어지지. 다 됐어. 자, 이렇게. 자, 애들 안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근데 시간 많으니까 할게. 자, 쟤 계산해주면 어떻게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자, 빼기 일. 자, 플러스 얘는 엘엔티를 k라고 치환하잖아. 그러면 k분의 일의 디케이가 돼. 그래서 얘가 k분의 일의 디케이인데 일, 이, k분의 일의 디케이. 근데 얘가 이제 엘엔케이잖아. 엘엔케이니까 얘는 일이 돼, 일. 그지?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이분의 일. 정답 이분의 일 있는지 봐봐. 아, 선생님이 답을 뭐 표시하고 그러지 않아가지고. 자, 이분의 일 있는지 봐봐. 자, 에? 아, 얘 Q야? 어, Q가 이분의 일. 깜짝이야. 자, 얘 Q야. 아까 P 얼마였지? P가 이. 두 개 곱하면 얼마야? 피큐? 일. 일 번이네. 이해되겠지? 어려운 문제 절대 아니었어. 이해되겠지? <laughs> 어려운 문제 절대 아니고. 아, 왜 자꾸 <laughs> 무슨 마법에 걸린 것처럼 이에 이에 이 마이너스 일승을 계속 에프엑스로 계산했는지 모르겠어. 자, 아까 에프엑스 계산하는 거 가르쳐줬잖아. 그지? 이런 건 그림으로 보는 게 더 빨랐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고 있는 중이었던 거야. 그, 그 부분적분으로. 그럴 필요 없었지. 에프엑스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계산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알았지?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계산하는 건 역함수 치환할 수 있는 방법 말고도 그냥 역함수 적분도 하면 괜찮을 수도 있어. 그거는 이제 선생님이 안 해봤기 때문에 말 못하겠는데 둘 중에 하나, 역함수 치환으로 갈 때 안 좋으면 그냥 역함수 적분을 생각하고 역함수 적분을 할 때 안 좋으면 역함수 치환 생각하는 게 좋을 수 있다. 알았지? 자, 그렇게 그림으로 보는 것도 어쩔 땐 좋을 때가 있어. 근데 지금 이거는 에프엑스분의 일을 그림으로 보기가 좀 어려워. 선생님 생각은 그래. 에프엑스분의 일은 그림으로 보기 어렵다 지금. 그러니까 두고 그냥 이렇게 푸는 게 나을 것 같아. 알았지? 그림으로 볼 수 있으려면 에프엑스분의 일이 그림에 표시돼야 되거든? 근데 지금 선생님 생각에는 에프엑스분의 일을 그림으로 표시하기가 어, 쉬운가? 어. 생각 좀 해볼게. 어, 쉽지 않은 것 같아. 이게 F, 에프에이분의 마이너스 엘엔에프에이가 되고 에이분의 일이 돼야 되는데, 어, 아, 그림이 이런 그림이면 할 수는 있어. 얘가 이렇게 했을 때, 얘 그림이 그, 이게 이렇게 돼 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나눠가지고 일에다가, 자, 에프에이분의 이렇게 해가지고 일, 자, 곱하기 이쪽에 엘엔의 에프에이분의 일을 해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러려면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그래서 이것이, 자, A다. 이렇게 된 거니까 함수가 자체가, 자, 어떻게 들어갔어야 되냐면, 어, 얘가 빼기 x ln x 분의 일. 자, 이거를 함수로 봐야 돼. 그럼 여기에 누굴 넣었을 때? 에프에이분의 일을 넣었을 때 그때가 a가 나오니까 에프에이분의 일과 얘가 역함수가 돼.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볼 수 있게 돼. 에프에이분의 일을. 알았지? 이 그림을 그리면 할 수 있다고. 알았니? 자, 근데 어, 한번 해보던지. 알겠지? 선생님 뭐 그냥 여기서는 더 이상 안 할게. 알았지? 자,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그림으로 볼 수도 있다. 자, 어이구, 시간이 애매하게 남게 됐네. 자, 선생님 일부러 시간 끈 건 아닌데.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 자, 오케이. 그러면 아쉬운 마음에 십일 회차를 보지 않을게. 자, <laughs> 십일 회차 육십이 번 봐봐. <laughs> 여기 왔는데, 아, 별로 보고 싶지 않게 생겼어. 아, 여기까지만 할게, 얘들아. 자, 고생했어, 얘들아. 그, 어, 뭐, 모르는 거나 여기서 추가 질문 있으면 톡에 올리고. 그래, 여기까지만 할게, 얘들아. 안녕. 고민, 고민했대. 고생했어. <laughs> 고민은 내가 했다. <laughs> 고생했어, 얘들아. 안녕.